눈 감고 찍은 사진, 장난스런 표정. 하나, 둘, 셋 하고서, 손가락 같은. 둘이서 연습했던 시그니처 포즈. 꽃받침 속 너와 나 빛나고 있어. 지도좋 은데, 홍대 가서 커피나 마실래? 연인 들많 은, 거 리에 도란도란 너랑걷 고, 싶 은데, 우 리도 예쁜 커트 로도 입고 같이 돼. 이번 주말 벌써 1년이야. 기념일마다 약속한 사진들을 많이 갖고 싶어져. 아직도. 난 부터 열까지 너무 소중해 우리가 약속했던 많은 날들이 사진 속 우리처럼 빛나고 있어.